안녕하세요. 좋아하는 영상을 제작하는 철한입니다. 겨울 스키 시즌이 막 끝나가는 무렵이었는데요. 날이 더워지면서 눈도 녹기 시작하고 벚꽃 피기 전 봄바람을 기다리는 시기였죠. 영상 이, 삼 도 정도 되는 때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즌 종료 이후엔 뭐하지? 드론 날리러 어디론가 떠날까? 아니면 게임 컨텐츠 만들까? 그래, 바 알이포 나오기 전까지 기존 바 시리즈 달려봐? 음... 그러던 중 홍콩 지인으로부터 한국과 달리 여기는 날이 따뜻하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이월 말 삼월 초가 일 년 중 가장 여행하기 좋다는데 그 뭐 덥지도 춥지도 않은 딱 한국 선선한 봄날씨 같다는 말에 호기심이 생겼죠. 해외여행 로망은 솔직히 없지만 죽기 전 가보고 싶은 나라 중 한 곳임에는 분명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렸을 때 홍콩 영화 보면서 놀던 추억도 있고 영웅본색, 와호장룡, 동방불패, 첨밀밀, 소림축구, 폴리스 스토리 이런 액션 느와르의 본거지 아닙니까? 그것도 있고 또 우주명작, 색계, 탕웨이, 색계, 탕웨이. 아무튼 여행 형태는 자유여행, 혼자서는 절대 무리고 홍콩 지인에게 부탁하여 시간을 맞춰보기로 했습니다. 실제로 만난 적 없지만 혹시 압니까? 남녀가 바다 건너서 딱 만나면 무슨 재밌는 일이 생길지? 잠시 내가 마일리지 얼마나 모았는지 일단 체크. 충분해. 오케이, 가자. 출국 전 한 주는 임태기 기간이 출국 전 코로나 자가진단 키트 확인하고 공항 주차장 귀국 까먹을 수 있으니 주차 위치 촬영하고 홍콩 달러 환전하고 얇은 옷도 꺼내가고 부탁받은 선물도 좀 사가고 이 모든 준비 순조롭다.
여러분의 안전이
갑벽해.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야? 지금 나 공항 도착했지. 파란 자켓 보여? 진짜 만나서 반갑다. 여기가 홍콩이구나. 첫인상이 뭔가 오밀조밀한 건물이며 일본 느낌도 살짝 나면서도 중국 본토랑은 좀 다른 느낌? 아침 일찍 한국에서 출발해서 배고프다. 일단 어디 들어가서 뭐라도 먹자고. 홍콩 첫 끼 토마토 누들인데 친구 추천으로 동일 메뉴 시켰거든요. 비주얼은 괜찮죠. 아, 먹으면서 진짜 표정 관리 안 돼서. 홍콩은 진짜 쇼핑 좋아하는 사람에겐 천국. 기분이 화려해. 화려하네. 쇼핑하니까 또 생각났는데 같이 스키장 갔었던 우기형 부탁.
수억 가면 홍콩 먹을 것 하나 부탁해.
아, 그래서 둘러봤지만 사이즈가 소주잔인데요. 여행하다가 보이면 사는 걸로 하고 여행 첫날은 일단 가볍게 아이 쇼핑 그리고 영화 관람. 그 친구가 나랑 만나면 같이 영화 보고 싶다고 해서 아 진짜로. 근데 전 홍콩말 모르잖아요. 한국 영화 여기 개봉 안 했더라고요. 어떻게 그럼 할리우드 영화 보자고 해서 봤죠. 앤트맨. 음. Are you okay? Popcorn?
You want?
Yeah?
We see.
음.
Drink? One bottle drink need.
So you mean the com combo?
Green tea. sixty-eight.
Yes.
Two beverages, right? You and me.
영하 때리고 바깥 저녁 공기 선선하더라고요. 좀 더 남쪽 나라로 넘어오니 이런 기후변화도 느껴보고 길 걸으면서 저녁은 street food local로 간단히 먹고 편의점 들려서 캔맥이랑 과자 좀 사고 이렇게 하루 마쳤습니다. 뭐 첫인상은 정신없었지만 새로웠다입니다. 아, good night.